진우씨, 제가 원룸에만 살다 보니까 좀 지겨워져서 그런데 투룸 좀 괜찮은 집 없어요?
네. 너무 많죠. 월세 전세 어떤 걸 구하시는데요?
상관없어요.
월세는 한 얼마 정도?
오백에 오십?
오십 정도면은 내가 알고 있는 매물이 있긴 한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몇 개가 좀 있다. 그런 것만 좀 감안을 하면은 원룸보다 훨씬 더 큰 투룸에서 살 수가 있다.
아니 뭐 아쉬워봤자 저 상관없어요.
네, 그러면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낭만과 감성이 있는 아주 저렴한 투룸. 마당부터 한번 봐봐봐. 여기 다 쓸 수 있어. 만약에 결혼을 하거나 애를 낳았었을 때 요즘에는 사람들이 빡빡 하잖아. 남의 집 앞에서 땅 따먹기 하거나 근처에서 뭐 공놀이 조금만 해도 뭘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다 할 수 있어. 여기까지 너 땅. 보면은 여기 고양이도 같이 놀고 있네. 저기 고양이 놀라고 하고. 그래도 어차피 다 쓸 수가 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내가 조금, 아니 어디 어디가?
문 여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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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가 말했지만 조금 아쉬운 게 있다. 좀 옛날의 낭만과 감성이 조금 있다. 일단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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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잠금장치예요?
이렇게 좀 옛날 같은 경우에는 어, 도어락이라기보다는 이런 자물쇠로 해서 옛날에 요구르트 그 봉다리에다가 이렇게 좀 <laughs> 열쇠 숨겨놓고 했었잖아. 이게 어차피 잠기고 열리고는 다 한다. 괜찮다. 어차피 조금 잊어버리면 뭐 어때? 요즘에는 열쇠 그 불러가지고 다 해달라고 하면 되는데. 일단 들어보세요.
근데 문도 좀 일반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낭만과 감성. 들어와봐요.
아우 아우 좁아. 아우.
일단 여기가 신발장, 여기 세탁기. 들어오자마자 바로 옷 벗을 수 있어. 바로 빨래 할 수 있다 이거지.
물은 잘 빠져요?
물도 되게 보면은 화장실 바닥이 아니잖아요. 다 정확하게 이 시멘트 시공한 거 봐봐봐. 물 절대 안 새. 첫 번째 방 좁지 않잖아. 이 정도면은 침대 놔두고 책상 놔두고 해도 뭐든 다 할 수 있다. 예.
진우씨 키가 백육십팔인 걸로 알고 있는데 천장 높이 이게 맞아요?
네, 백육십팔. 제가 말했죠. 낭만과 내가 키가 작지만 우리나라 평균 백칠십삼이야. 내가 까치발들어도 안 다쳐라. 백팔십만 안 넘으면 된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그리고 옛날 사람.
그래도 너무 조금
그리고 요즘 집 같은 경우에는 층간소음 심하죠. 근데 여기 봐봐. 쳐도 통통 소리가 안 나. 이 정도면은 위층이랑 싸울 일이 절대 없다라는 거지. 엄청 좋은 아파트 들어가봤자 층간소음 때문에 진짜 뭐 하, 이런 것도 있잖아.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콘센트나 이런 것도 다 완비가 다 되어 있어요. 부족하다? 여기 있잖아. 어? 이거 다 있는 거야. 이것도. 이거 다 이게 원래는 부족했는데 길게 제가 다 이거 다 준비해 놓은 거예요. 두 번째 방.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손잡이 이거 뭐예요?
아, 이게 바꿔달라고 해서 다이소 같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감싸는 거 하나 넣으면 되니까 이거 뭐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이 좋은 이유가 뭐냐? 여기 층고가 낮죠? 하지만 좋은 게 곧 있으면 여름이잖아. 에어컨 바로 직방이라는 거야. 층고 높고 방 넓어봤자 에어컨 안 되면은 여름에 죽어. 전기세 때문에 쪄 죽어. 근데 여기는 에어컨 직방으로 바로 온다. 여기에 딱 최신식 가스렌지. 가스렌지 아니야, 가스키드 보일러.
아니 근데 형광등이랑 이 눈높이랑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아, 이게 <laughs> 좀 가깝긴 한데 뭐 이 정도야 뭐 어차피 우리는 앉아서 생활할 거니까 계속 걸어다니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여기 창문도 있으니까 지금이 오후 세 시, 네 시여서 해가 질 시간이잖아.
뭔 세네 시에 해가 져요.
아니 겨울쯤에는 저 원래 이 동네는 그래.
땀을 이렇게 흘리는데 뭔 한겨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여기 그리고 이게 그 전등.
여기 살면 좋은 점 하나 생각났어요. 내가 키가 좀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치 그치 그치. 나보다 키 큰 놈들 안 데리고 오면 되는 거야. 어차피 애들 안 들어와. 피디님 결혼할 거죠?
네.
애도 낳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엄마 말 안 듣고 아빠 말 안 들었을 때 집 밖에 이렇게 내쫓겨난 적 있었어요?
어, 그랬던 적 있어요.
그쵸 그쵸. 만약에 피디님이 결혼했는데 애가 말을 안 들어. 여기 넣어. 그 다음에 이걸로 잠그잖아? 못 나와. 여기서 그냥 타색하라 그래. 너가 뭘 잘못했는지 제대로 알라고 하는 거지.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
요즘 집에 누가 이런 잠금 장치를 써요?
이런 것도 좋게 생각하면은 가정교육에 굉장히 좋다. 두 번째 방 여기 딱 들어오면은 또 주방 없으면 안 되잖아. 밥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또 주방, 가스레인지 여기다가 오징어 구워 먹고 할 수 있지. 화장실도 여기 이렇게 있고.
살 좀 빼셔야 되겠는 게 조금만 더 찌면 여기 그냥 끼겠어요.
아 이게 내가 뚱뚱해서 그런 거야.
틈이 너무 좁잖아요.
내가 살만 빼면 돼. 평범하신 분들 같은 경우 여기는 그냥 쉽게 쉽게 지나갈 수 있어. 이렇게 같이 앵겨 붙이면서 두 명이서 지나갈 수 있어. 내가 좀.
다 좋은데 층고도 너무 낮고 이 정도까지는 바란 게 아니었어가지고.
그러면은 월세를 좀 더 많이 낼 수 있나?
월세 말고 아예 전셋집으로 일억 up down 정도?
한 얼마 정도? 거기서 조금은 뭔가 부족하기는 해. 근데 하지만 서울에서 일억 투룸 찾기가 김서방 찾는 것보다 더 어려워 사실은. 근데 보여줄게.
아 진짜 또 반지하예요 또?
왜 또? 아니 싸니까. 근데 여기 반지하가 반지하 같지가 않아.
하여튼 반지하만 보면 정신을 못 차려.
일단 들어봐요, 들어. 봐봐, 아까랑 다르지? 문이 제대로 되어 있는 투룸.
아니 여기가 무슨 투룸이에요.
딱 보면은 여기 뭐 안 보여 여기? 문 놔두라고? 봐봐, 전등 껐다 켰다 켜지지? 어 여기 여기 방, 이 전등. 방에 전등이 있고 거실에 전등이 있다면 분리가 된 거지. 그리고 여기 방 하나 더 있잖아. 마루, 작은 방, 안방.
이게 투룸이라고?
<laughs> 이게 이 정도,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봐봐요. 여기 보면은 이거 달면 돼. 어? 피디양만 드리려고 내가 이거 다 빼놨어. 다는 거 내가 도와줄게. 그리고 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다 베란다, 베란다처럼 해가지고 다 이렇게 어, 이제 나가면 돼. 나가면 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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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이 저거 뭐예요, 저거?
<laughs> 왜, 왜, 왜. 이게 사람도 그렇고 건물도 그렇고 나이를 많이 먹다 보면은 세월의 흔적 같은 건 이제 저 정도는 이제 참고 이겨내는 거지. 그리고 보면은 여기 안에도 다 지저분했지만 이번에 여기 건물주님께서 벽지랑 싹 다 바꿔주셨다.
근데 이거 문이 좀 삐딱하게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닫히기는 하는 거예요, 이거?
이게 여기는 안 다치는데 보면은 하나 더 있어. 이걸로 닫으면 돼. 여기는 그냥 좀 이제 개방감 있게 멋으로라다가 이거 필요 없어? 빼줄게 빼줄게 빼줄게.
프라이버시가 안 지켜질 것 같은데.
아이, 반지하여서 괜찮아. 그리고 주방에 가스레인지 넣어달라고 넣어줄 거고, 싱크대랑
잠깐, 근데 저거 뭐예요?
그 화장실이 턱이 있잖아요. 우리 피디 양반이 애를 낳고 하면 애기가 여기 올라가가지고 응가 못하잖아. 계단 계단. 주인분이 세심한 배려를 이렇게 해주셨다. 여기 좀 빵꾸가 나 있거나 이렇게 하긴 한데 계단은 아니지만 계단 용도로도 쓸 수 있다.
밟으면 이거 금방 무너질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이거?
아니, 당신이 밟으면 안 되지. 내가 말했잖아, 애기가 밟아야 된다고.
애초에 화장실을 좀 평범하게 지었으면 되지 않아요? 이거 턱이 너무 높은데.
아니 근데 반지하 화장실은 좀 물이 잘 안 내려간다는 소리가 있던데
지상층 같은 경우에는 응가가 떨어지면은 수도관으로 중력의 힘을 받아서 떨어지잖아요. 반지하 같은 경우에는 수도관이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 하지만 여기는 턱이 있잖아요. 쭉 간다 이거야. 이것도 세심한 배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여기는 괜찮아.
이거 되기는 하는 거죠?
그 다이소 같은 데 가도 가짜 씨씨티비 팔잖아요. 보안용으로. 얘도 나이를 많이 먹어서 이제 되지는 않아. 불탔네.
폼으로 달고 다니는 거예요?
아, 그죠? 이것도 그래가지고 또 주인분께서 좀 디자인을 하셨는지 이 색깔도 조금 누렇잖아요. 보면은 여기 다 색깔대로, 어? 어? 누런 색깔대로, 어?
그래서 여기 얼만데요? 방을 쭉 둘러보니까 아무래도 이 일억대 전세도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일억 삼억대 정도 되는 매물이 있나요?
당신 어차피 그 현금 일억 넘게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좀 더 쓸 테니까 좋은 데 있잖아요. 좀 숨겨놓은 거.
꽁지돈 좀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외관부터 다르죠. 보안시설이 아까 그런 누리끼리한 이상한 인터폰 하는 거 아니잖아. 힘들지 말라고 엘리베이터 이제 안 내려갈게. 올라갑시다. 올라갈 때도 발 쓰지 마. 손만 써. 따닥따닥 누르면 바로 이제 삼 층까지 올라간다고. 삼 층 밑에 십육 시 삼십삼 분. 피디님이 지각인지 아닌지 몇 시에 들어왔는지 핸드폰 같은 것도 필요가 없어. 여기는 에이아이로 다 돼.
아니 이게 무슨 에이아이예요. 그냥 다 이거.
그 정도로 된다. 그리고 사삼집칠이 뭔지 알아요?
그게 뭔데요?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첫인상을 삼 초 안에 판단을 하잖아요. 근데 과학적으로 집을 구할 때 칠 초 안에 판단을 한대.
누가 그러는데요?
지피티가 나한테 얘기해줬어. 봐봐.
헛소리 좀 그만하면 안 돼요? 어, 여긴 좀 깔끔하네요.
알았잖아. 여기는 우드톤으로다가 대리석보다 더 비싼 게 뭔지 알아요? 원목, 목재, 나무로다가 이렇게 다 해놓고 냉장고 놔두라고 싹 다 넣어놨고 이쁘잖아요. 거실 아까랑 내가 솔직히 말해서 피디 양반이 꽁짓돈 있다고 해가지고 내가 지금 말하는 건데 원래는 아까 거실 없었잖아. 사실 그런 거는 투룸이라고 하기 조금 그래. 근데 여기는 티비 걸어둡쇼 해놓잖아. 방도 딱 두 개야.
드디어 이제 투룸다운 투룸을 보여주네요.
그치. 여기는 작은 방인데 드레스룸 해도 되고 피디님 이제 컴퓨터 놔두고 야근해도 되고 <laughs> 아니 아니 야근이 아니야.
야근, 야근,
여기는 이제 뭐 롤 해도 되고. 그리고 여기 이 정도 높이잖아? 건조기까지 할 수 있어. 여기가 큰 방인데 킹 사이즈는 조금 무리일 것 같지만 더블 사이즈 정도. 그리고 더 좋은 게 뭔지 알아요? 그 에어컨 있지? 이거 필요가 없어. 쌍창이다. 이 정도면 뭐 끝났지. 이 정도면 어때 어때?
드디어 정신 차렸네요.
그치. 정신 차린 게 아니고 피디님의 그 꼼짓돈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가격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이제 월세 전세가 아니고 피디 양반이 이 집을 사야 돼. 근데 싸.
얼마요?
요즘에 투룸 한 삼억 넘잖아, 신축이란데. 여기는 이억 오천사백. 근데 일시불로 못 내잖아. 실질적으로 그러면은 현금 육천만 원에 월세 한 백에서 백오만 원 정도만 내면은 내 집이 된다. 잘 생각해. 월세 오십 이런 거는 없어지는 돈이야. 하지만 이거는 가져갈 수가 있다고.
아니, 그러면 이자로 그 정도만 내면은 이 집이 제 거라고요?
이자랑 원금까지 다 해서 그거다. 지금 피디님 저랑 집을 한 몇 군데를 봤지?
세 군데요.
아, 오늘만 세 군데잖아. 지금까지 몇 년 동안 봐가지고 몇백 개 왔잖아.
아니 죄다 이상한 집만 보...
아니, 당신이 돈을 안 썼으니까. 근데 돈을 쓴다고 하니까 이 정도인 거지. 여기로 하십시다. 어떻게 내가 전화해?
가격도 좋고 방도 되게 이쁘고 좋은데 피 같은 돈, 꽁짓돈 쓰는 건데 조금 더 보면 어떨까요?
그치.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